이야! 안녕하세요, 호랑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등 운동. 처음에 링 딥스에 대해서 찾아볼 때 알게 됐던 게 프론트 레버예요. 엄청나게 어렵더라고요. 프론트 레버의 연습 동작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등 운동은 촬영에 너무 분량이 없어서 1주차의 저의 상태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상당히 처참한 상태였고 턱걸이는 한 5개 정도는 할 수 있는 상태였어요. 문제는 풀업을 하던 lat pulldown을 하던 등 근육이 자극이 온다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어요. 제대로 된 풀업을 하면은 쭉 근육이 느껴져야 된다고 하는데 그런 느낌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프론트 레버 훈련할 때는 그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정말로 광배근이 허리 쪽까지 있구나. 고립을 잘 못 시킬수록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풀업을 한 5개 정도 할 수 있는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상태에서 몸을 말아 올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예 안 올라갔어요, 처음에는. 그래서 첫째 주에는 어떻게 운동을 했느냐, 매달린 상태에서 반동을 줘서 차 올리고 천천히 내려오는 거에 집중. 이렇게 3주차까지 연습을 하다가 반복 횟수는 한 3회 정도로, 지금은 이제 3개 정도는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수준은 됐어요. 다리를 뻗어주는 정도만으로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. 다리를 뻗은 상태에서는 뭐 거의 몸을 말아 올릴 수 없겠죠. 그래서 지금은 제가 2개에서 3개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하고 있습니다. 뻗는 정도를 조절해서. 그럼 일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등도 등이지만 코어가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달린 상태에서 발을 뻗어서 버틸 수가 없어요. 아예 제 의사로 최대한 다리를 뻗는다고 해봤자 앉은 자세? 이렇게? 일직 자세? 이 정도까지가 최선이지 않나. 아예 안 펴진다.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굉장히 유사한 동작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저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고 있어요. 확실히 이 턱걸이 할 때랑은 다르게 또 아래쪽의 느낌이 잘 와요. 뭐 하고 있나 싶을 텐데 이 상태까지가 정말 장족의 발전을 한 거예요. 1주차에 비하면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다는 거. 궁금하니까 뒤에서도 한번 찍어볼게요.
이것도 운동 강도를 높여서 한 개를 하고 싶은데 뻗지를 못해요. 배가 약하기 때문에. 그래서 운동 강도를 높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세트에 비해서 다리가 많이 굽혀졌을 거예요. 횟수를 채우기 위해서 운동 강도를 다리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. 등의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저거 사기래. 칙칙하는 소리. 오. 마지막 세트를 채우지 못했어요. 등 운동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마 다음 달쯤에 등 운동이 얼마나 진전이 있나 촬영을 해야 할 텐데 그때는 다리를 좀 더 뻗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. 오늘 반찬은 달걀 장조림과 시금치 무침입니다.
TMI.
<laughs>